1등급 말들의 1800m 경주 서울의 11경주 출발했습니다. 고른 출발 속에 7번 발베니가 조금 앞섭니다만 바깥쪽에 두 마리 11번 아르고 스마일과 10번 백색광채가 안쪽으로 접어들면서 선행을 노리고 있습니다. 6번 흑전사가 안쪽에 2번 장산 레이저 등을 넘어서면서 11번 아르고 스마일이 공격적인 선행, 해리카심 기수와 함께 11번 아르고 스마일이 바깥쪽에서 안쪽으로 질러 들어오면서 선행을 모색해 나오고 2번 장산 레이저가 안쪽 2위로, 6번 흑전사가 3위로, 7번 발베니가 4위 자리를 잡습니다. 안쪽에 1번 굿필승이 안쪽 자리 5위로, 3번 소울메리트가 6위권 따라가는 가운데 8번 장산 몬스터가 7위로, 하위 그룹에는 9번 남산의 별과 10번 백색광채, 5번 글로벌 삭스가 최하위로 달립니다. 2번 장산 레이저와 11번 아르고스마일 두 마리가 팽팽하게 맞붙으면서 선행 경합, 8번 장산 몬스터가 바깥쪽에서 도약하면서 어깨를 나란히 하기 시작합니다. 안쪽 공간 내어주지 않은 2번 장산 레이저, 11번 아르고스마일을 서서히 넘어서면서 목차로 앞서기 시작합니다. 2번 장산 레이저와 이현종 기수, 바깥쪽에는 11번 아르고스마일과 해리카심 기수 두 마리가 여전히 앞서 있고 8번 장산 몬스터와 푸르칸 기수가 3위까지 따라옵니다. 7번 발베니와 조인권 기수가 안쪽 자리 4위로, 1번 구필승과 6번 흑전사가 5, 6위권, 3번 소울메리트가 중하위권을 이끄는 가운데 9번 남산의 별과 10번 백색광채 등은 여전히 하위 그룹에 뒤처져 있습니다. 11번 아르고스마일이 4코너를 돌면서 다시 앞서기 시작합니다. 2번 장산 레이저를 넘어서 11번 아르고스마일 탄력적인 걸음, 직선주로에서 웃는 11번 아르고스마일입니다. 해리카심 기수와 함께 안쪽 선두 지켜내고 있고 3번 소울메리트와 임다빈 기수가 무서운 추입력을 보여주면서 11번 아르고스마일을 추격하고 있습니다. 11번 아르고스마일 지켜낼 수 있을 것인지 3번 소울메리트가 무섭게 거리차를 좁혀내고 있습니다. 11번 아르고스마일 안쪽에서 선두 지켜내면서 마지막 순간까지 웃었습니다. 11번, 3번 두 마리가 앞섰고 7번 발베니까지. 11번 아르고스마일과 해리카심 기수가 1등급 첫 도전에서 확실하게 자신의 존재감을 과시합니다. 직선주로에서 여유 있는 걸음을 보여주었던 11번 아르고스마일. 이번 경주 3번 소울메리트의 무서운 도전을 받았습니다만 결국 안쪽에서 지켜내면서 마지막까지 미소를 잃지 않는 모습. 11번 아르고스마일과 해리카심 기수, 3번 소울메리트와 임다빈 기수가 2위로 따랐고 3위로는 7번